개띠, 태어난 달에 따른 운명. 여러분, 혹시 개띠분들 중에서도 재물을 대하는 방식이 저마다 다르다는 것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떤 분은 과감한 투자로 큰 수익을 추구하고, 또 어떤 분은 꾸준한 저축으로 차근차근 재산을 쌓아가시죠. 명리학에서는 이를 월령의 기운이라고 부릅니다. 같은 개띠라고 해도 태어난 음력달에 따라 타고난 재물의 체질이 완전히 다르다는 뜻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개띠분들 중에는 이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나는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아도 돈이 모이지 않을까? 주변에는 별로 노력하지 않는 것 같은데도 잘 사는 사람들이 있던데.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수천 년간 축적된 동양 명리학의 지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이 내린 시간의 기운은 결코 똑같지 않으며 그 미묘한 차이가 평생의 재물운을 좌우한다고 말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이 언제 태어나셨는지에 따라 숨겨져 있던 재물의 비밀을 하나하나 밝혀드리겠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왜 돈이 모이지 않았는지 그 이유와 함께 앞으로 어떻게 하면 여러분만의 재물 흐름을 제대로 탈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말입니다. 개띠의 기본 특성과 운세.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개띠분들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개띠는 십이지 중에서 계는 술에 해당하며 오행으로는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고요? 금의 기운은 재물과 직결되는 에너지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돈을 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한 안정적인 재물 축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개띠분들은 일확천금보다는 꾸준하고 지속적인 방법으로 부를 쌓아가는 성향이 강합니다. 개띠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충성심과 정의감입니다. 솔직하고 명랑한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으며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에는 책임감을 가지고 끝까지 해내는 성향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성실함 때문에 때로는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하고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묵묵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죠. 또한 개띠는 정직해서 거짓말을 잘 못하며 용기가 많아 정면 승부를 좋아하지만 때로는 무모함으로 이어져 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성격상 고집이 세고 한번 마음먹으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추진력이 있지만 자신의 영역이 침범당하면 공격적이 될 수 있어 적절한 자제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개띠만의 독특한 재물운 특성입니다. 다른 띠들과 달리 개띠는 혼자의 힘만으로는 큰 부를 이루기 어렵습니다. 또한 개띠분들은 물질적인 것보다는 평범하고 안정적인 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태어난 월령의 차이입니다. 명리학에서는 같은 띠라고 해도 어느 달에 태어났느냐에 따라 타고난 사주의 구조가 완전히 달라진다고 봅니다. 월령의 기운이 개띠의 기본 성향과 어떻게 결합하느냐에 따라 평생의 재물운이 결정되는 것이죠. 지금부터 일월생부터 십이월생까지 개띠생분들의 태어난 각 달별 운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 음력 일월생. 일월생 개띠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신중함입니다. 조용한 성격의 겉으로 잘 드러내지 않으며 속으로는 많은 생각을 하는 타입이죠. 일을 할 때 준비 과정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서 꼼꼼히 심사숙고합니다. 이런 신중함은 분명 장점이지만 때로는 생각만 하다가 정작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감이 부족해서 끝까지 밀고 나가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하는 일이 빈번하죠. 그렇지만 명리학적으로 보면 일월생 개띠는 참으로 복이 많은 사주입니다. 일생에 큰 재앙이나 위험한 일을 당하지 않고 평안하게 살아갈 상으로 태어났습니다. 부모의 보살핌과 도움을 충분히 받으며 평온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천복을 타고났죠. 또한 글쓰기나 강의 등 예술적 재능도 뛰어납니다. 본업 외에도 다양한 분야로 부수입을 얻을 수 있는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재물운은 어떨까요? 신중하고 계획적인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큰 손실을 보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다만 자기 욕심을 내지 않고 남을 먼저 생각하다 보니 좋은 투자 기회를 남에게 양보하거나 불필요한 보증을 서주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중년 이후가 일월생분들의 진짜 황금기입니다. 초년에는 다소 부침이 있더라도 중년에 접어들면서부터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경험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개띠 음력 이월생. 묘월에 태어난 개띠분들은 목기운의 영향을 받아 인간관계에 특별한 재능을 타고나셨습니다. 대인관계가 최고로 뛰어나고 친화력이 남다르죠. 받으면 반드시 보답하는 성격으로 항상 바쁘게 살아갑니다. 오지랖이 넓어서 이것저것 많은 일에 관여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이월생분들은 밖에서는 누구보다 좋은 사람으로 통하지만 정작 가정에서는 좀 소홀한 편입니다. 또한 순수 예술 분야에 탁월한 기질이 있습니다. 특히 춤이나 그림 쪽에 재능이 뛰어나서 이런 분야에서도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이월생분들의 인생은 기쁨과 슬픔이 혼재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담하고 용감한 성격으로 예리한 직감력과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운세가 더욱 좋으며 타고난 인복이 있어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많이 받게 됩니다. 자, 그럼 재물운은 어떨까요? 묘월의 목기운이 개띠의 금기운과 만나면서 인간관계를 통한 재물 축적에 특별한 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 인맥을 통해서 돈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이월생분들은 때를 기다려 적절한 투자 시기를 잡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성급하게 움직이지 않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중년 이후에는 그동안 쌓아온 인간관계의 힘이 본격적으로 발휘됩니다. 이월생분들에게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확실하고 든든한 재산이 되어줄 것입니다. 개띠 음력 삼월생. 삼월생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경계심이 많다는 것입니다. 영리하긴 하지만 사람을 잘 믿지 않는 성향이 강하죠. 속내를 잘 보이지 않아서 오랜 친구도 진짜 모습을 모를 정도로 신중합니다. 삼월생분들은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뛰고 바쁘게 움직이는 것을 좋아하며 부수고 만드는 일에 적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점이 있습니다. 삼월생분들은 때로 들뜨기 쉬운 성향이 있어서 차분함을 잃을 수 있습니다. 벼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처럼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삼월생분들은 총명하고 다재다능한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외모도 뛰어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상이죠. 다만 조상덕이 부족해서 스스로 부를 축적해야 하는 자수성가형입니다. 자, 그럼 재물운은 어떨까요? 삼월생분들은 도전적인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업이나 적극적인 재물 축적에 매우 유리한 타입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해서 투자에 실패했을 때 이를 인정하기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추가 손실을 보는 위험이 있으니 냉정한 판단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무모한 투자는 절대 금물입니다. 하지만 이것만 조심한다면 큰 기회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재물 축적의 타이밍을 보면 초년에는 기반을 다지는 시기이고 중년 이후부터 본격적인 재물 축적이 시작됩니다. 특히 사업이나 창업을 통한 수익이 가장 적합하며 건축, 토목, 무역 같은 역동적인 분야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개띠 음력 사월생. 사월에 태어난 개띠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유순하고 따뜻한 마음입니다. 이런 착한 성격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사월생분들은 남을 위해 무모한 투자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친구나 지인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서 보증을 서주거나 위험한 투자에 참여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월생분들은 타고난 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의 사랑을 충분히 받으며 가족 관계가 조화롭고 먹고 사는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운명이죠. 성격적으로는 큰 야망보다는 현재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편입니다. 이런 성격은 때로는 큰 성취를 이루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반대로 평온하고 안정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평생을 큰 굴곡 없이 무탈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 커다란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재물운을 보면 감정적 기복을 주의하면서 독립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감정에 휘둘려 투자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남을 위한 투자나 보증은 절대 금물입니다. 개띠 음력 오월생. 오월에 태어난 개띠분들은 천생 리더의 기질을 타고나셨습니다. 명예를 중시하고 존경받고 존중받는 지위를 선호하는 성향이 강하죠. 오월생분들은 평생 바쁘게 살아갑니다. 일이 있든 없든 여기저기서 불러주는 인생을 사시게 될 거예요. 이는 타고난 리더십과 신뢰받는 인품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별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 더욱 유리한 운세를 가지고 있어요. 남성분들의 경우 겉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예민한 면이 있어서 이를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오월생분들은 의지가 강하고 근면하며 지식이 풍부한 운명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명예욕이 강한 만큼 체면을 중시하다 보니 과도한 지출을 하기 쉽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려다가 불필요한 소비를 하거나 남에게 베풀다가 정작 자신의 재정 관리를 소홀히 할 수 있어요. 재물은 역시 리더십과 직결됩니다. 높은 지위에 오르면서 자연스럽게 부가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오월생분들에게는 사람이 모이고 명예가 생기는 곳에 재물도 함께 흘러들어오는 특별한 복이 있습니다. 인생 패턴을 보면 초년에 번영하고 중년에 더욱 발전하며 말년에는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월생분들의 인생은 계속해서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며 나이가 들수록 더욱 번영하게 됩니다. 개띠 음력 유월생. 유월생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지혜롭고 모든 일에 능숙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능숙해서 자만심이 생길 수 있어요. 모든 것을 잘한다는 자신감이 때로는 교만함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특히 인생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시기가 중년 전후입니다. 이 시기에는 과신으로 인한 큰 실수나 판단, 착오가 생기기 쉽습니다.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 지나쳐서 위험한 도전을 하거나 신중하지 못한 결정을 내릴 수 있어요. 이때는 평소보다 더욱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고 중요한 결정은 충분히 검토한 후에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유월생분들은 야망과 재능을 동시에 가진 운명입니다. 강인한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때로는 이상을 실현하기 어려운 상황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어린 나이에 중요한 직책을 맡을 수 있지만 겸손함이 부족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재물 방면에서는 빠른 판단력을 가지고 있어서 단기 투자나 빠른 결정이 필요한 상황에서 유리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지출이 많은 성향이 있어요. 여행과 사치를 좋아해서 돈이 잘 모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신중함이 부족해서 충동적인 소비를 하기 쉬우니 이 점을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유월생분들은 남들보다 이른 성공을 할 수 있는 타입입니다. 하지만 중년에 한 번에 큰 고비가 찾아올 수 있어요. 이 고비를 지혜롭게 잘 넘기면 말년에는 편안하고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개띠 음력 칠월생. 칠월에 태어난 개띠분들은 집중력이 뛰어난 성격을 타고나셨습니다. 오랜 시간 공들이는 일에 적합하며 깊이 있고 지속적인 성향을 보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칠월생분들은 순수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기가 없고 일처리가 완벽한 편이죠. 겉으로는 온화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강한 의지를 가진 외유내강형입니다. 하지만 칠월생분들에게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부모덕이 부족할 수 있어서 젊을 때부터 스스로 헤쳐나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초년에는 다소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이런 시련이 오히려 강한 정신력을 기르는 밑거름이 됩니다. 성별에 따라 운세에 차이가 있습니다. 남성분들의 경우 금융이나 경제 분야에서 특별한 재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주식이나 경제, 경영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감성적이면서 인내심이 부족할 수 있으니 이 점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여성분들은 강함을 내면에 숨기고 겉으로는 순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다만 비밀을 잘 지키지 못하는 경향이 있고 배우자 복이 부족할 수 있어서 결혼운에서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재물운에서는 칠월생분들만의 독특한 강점이 있습니다. 한 분야에 집중해서 투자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전문가가 되기 쉬운 타입입니다. 꾸준하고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칠월생분들의 인생은 늦게 피는 꽃과 같습니다. 초년에는 부모덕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지만 중년에 접어들면서 그동안 쌓아온 집중력과 전문성이 빛을 발하면서 안정적인 성공을 이루게 되죠. 말년에는 젊을 때의 고생이 모두 보상받는 편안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개띠 음력 팔월생. 유월에 태어난 개띠분들은 지혜가 출중한 성격을 타고나셨습니다. 팔월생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이해득실이 빠르고 다방면에 걸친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명예욕이 강해서 크고 작은 일에 앞장서서 추진하는 성향을 보입니다. 팔월생분들은 타인을 위한 일에 특별한 재능이 있습니다. 남을 좋게 만들어주는 능력이 뛰어나서 의사, 간호사, 종교인, 상담사 같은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어요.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이 특히 어울리며 이런 분야에서 안정적인 수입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술적 재능과 말하는 재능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팔월생분들은 다재다능하고 행복하며 영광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운명입니다. 부모와 외부의 지원을 받아 경력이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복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극단적인 성격을 보일 수 있고 용기가 부족해서 실패했을 때 크게 좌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장기적인 투자와 부동산에서 큰 재물을 모을 수 있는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와 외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복이 있어서 재물 축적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명예욕으로 인한 과도한 지출은 조심해야 합니다. 체면을 중시하다 보니 불필요한 소비를 할 수 있으니 이 점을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개띠 음력 구월생. 구월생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천성이 착하고 의리를 존중하며 재주가 있고 낙천적인 성격이라는 것입니다. 적극적인 기질로 새로운 목표를 향해 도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완고한 고집이 있어서 자존심이 강하고 남의 의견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성향은 때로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만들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구월생분들은 경쟁하는 분야에서 특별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사람을 모으고 단합시키는 힘이 뛰어나서 리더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어요.
뛰어난 지혜와 재능으로 높은 지위에 오를 수 있는 상을 가지고 있어요. 성격적으로는 단순하고 돈 욕심이 없어서 저축은 별로 하지 않는 편입니다. 재물운에서는 구월생분들의 도전적인 성향이 큰 장점이 됩니다. 인맥을 활용한 투자나 사업에서 특히 유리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무모한 투자는 절대 금물입니다. 구월생분들이 이것만 조심한다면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구월생분들은 번영과 부를 누릴 수 있는 운명입니다. 구월생분들에게는 겸손함과 신중함이 재물운을 더욱 크게 만들어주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개띠 음력 시월생. 술월에 태어난 개띠분들은 다방면에 걸친 지식을 타고나셨습니다. 시월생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각 분야의 이해득실이 빠르고 면밀한 분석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월생분들에게는 깊은 내면의 외로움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사교성이 뛰어나 보이지만 속으로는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외로움이 때로는 학문이나 연구에 더욱 몰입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시월생분들은 학문 연구 분야에 특별한 재능이 있습니다. 내세우지 않고 조용히 근로하는 연구에 적성이 있습니다. 시월생분들에게는 시련의 시기가 있습니다. 조상의 사업이 부실해서 빈손에서 시작해야 하는 자수성가형입니다. 성격적으로는 정직하고 사교성이 뛰어나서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신뢰를 쌓아가는 능력이 있어요. 재물운에서는 시월생분들의 풍부한 지식을 바탕으로 한 분산 투자가 매우 유리합니다. 여러 분야에 대한 이해가 깊어서 다양한 투자처를 발굴할 수 있어요. 성실과 근면함으로 장기적인 자산 증식이 가능합니다. 다만 명예욕으로 인한 과도한 투자는 조심해야 합니다. 시월생분들은 초년에는 한계를 느끼는 시기가 있지만 중년에 접어들면서 태양이 빛나듯 운세가 상승합니다. 초년의 어려움을 딛고 중년 이후 본격적인 재물 축적을 시작하게 되며 그동안 쌓아온 지식과 경험이 빛을 발하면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부를 이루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개띠 음력 십일월생. 해월에 태어난 개띠분들은 독립적이고 자립심이 강한 성향을 타고나셨습니다. 십일월생분들은 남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성격이 강하고 조용하고 내성적인 면이 있어서 혼자만의 시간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또한 매우 신중하고 계획적인 성격으로 충동적인 결정보다는 깊이 생각한 후에 행동하는 편입니다. 십일월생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뛰어난 손재주와 기술 분야에 특별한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족의 도움 없이 자수성가로 성공하는 타입으로 개인의 실력으로 인생을 개척해 나갑니다. 하지만 인생의 굴곡이 있습니다. 젊을 때부터 여러 풍파를 겪으면서 다소 소심해진 면이 있어요. 예민하고 집착적인 면이 있어서 관찰력이 뛰어난 만큼 때로는 지나치게 의심하거나 질투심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띄지 않는 연구나 경영 분야에 적성이 있습니다. 남들이 잘 모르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화려한 무대보다는 조용한 곳에서 능력을 발휘합니다. 십일월생분들에게는 특별한 복이 있습니다. 바로 해외 운이 매우 좋다는 것입니다. 해외로 나가면 운세가 더욱 좋아지고 중년 전후에는 해외와 관련된 특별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재물운에서는 신중한 개인 투자 전략을 세우고 기술 분야를 통한 안정적인 수입을 확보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오로지 개인의 능력으로 재산을 형성해 나가는 것이 십일월생분들의 재물 축적법입니다. 특히 해외와 관련된 투자나 사업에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고 중년 전후에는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으면서 큰 전환점을 맞게 될 것입니다. 개띠 음력 십이월생, 자월에 태어난 개띠분들은 신중하고 체계적인 성향을 타고나셨습니다. 십이월생분들은 계획적인 사고와 안정을 추구하는 성격이 강하며 위험보다는 확실한 것을 선호하는 보수적인 면이 있습니다. 또한 마무리를 잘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투자 성과를 안정적으로 정착시키는 재능이 있어요. 십이월생분들은 사람 관계를 연결하고 조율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갈등이 있는 곳에서 중재 역할을 잘하며 법조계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람을 너무 믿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신중함이 오히려 십이월생분들을 보호해주는 장점이 되거든요. 명리학적으로 보면 십이월생분들은 개띠 중에서 최고의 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부모복이 매우 좋아서 부모의 도움으로 풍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감정이 풍부한 편이라 사랑에 집요하고 완전히 몰입하는 성향이 있어요. 재물운에서는 보수적이고 체계적인 성향이 큰 장점이 됩니다. 위험 자산보다는 안전 자산을 선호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특히 십이월생분들에게는 재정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타고난 복이 크다고 해서 방심하지 말고 체계적인 자산관리를 통해 부를 지켜나가는 것이 필요해요. 십이월생분들은 개띠 중에서 부와 명예를 동시에 소유할 수 있는 최고의 재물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년 전에 이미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운명이며 전 세계적인 자원을 축적할 수 있는 특별한 상을 타고났습니다. 부모의 지원과 타고난 복으로 인해 다른 달생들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개띠 일월생부터 십이월생까지 각각의 특별한 운세와 재물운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개띠분들은 모두 충성심과 의리를 바탕으로 한 신뢰받는 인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태어난 달에 따라 재물을 축적하는 방법과 시기가 모두 다르다는 것을 확인하셨죠? 혹시 지금까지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다른 사람들은 쉽게 성공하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마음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겪어온 모든 시련과 어려움들, 그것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개띠분들의 인생은 마치 늦게 피는 꽃과 같아서 때가 되면 반드시 아름답게 꽃을 피우게 되어 있거든요. 각자가 가진 고유한 특성이야말로 여러분만의 재물 축적 비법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여러분 각자에게는 하늘이 내린 특별한 재물의 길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개띠분들의 성실함과 의리는 분명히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조금만 더 자신을 믿고 꾸준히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진정한 풍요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위로와 희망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개띠 분들과의 공유 부탁드립니다.